스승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그래서 편지를 옛날에 많이 보냈었는데 여기 밑에 보니까 왜 화법 오가 어, 집배원 분이 나오십니다. 우리가 했을 수도 있고 안 했을 수도 있지만 빠르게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문단을 나눠보니까 사 문단으로 이루어져 있네요. 빨리 읽습니다. 여러분, 집배원인 말, 말을 들으면 어떤 경험이 떠오르나요? 인터넷과 스마트 기기의 발달로 종이 우편물 양이 줄긴 했지만 지금도 집배원이 각종 고지서를 비롯한 다양한 우편물을 배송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우리나라의 집배원이라는 직업이 언제 생겼는지 알고 있나요? 청주 많은 확인 동그라미 쳤어요. 아는 사람이 거의 없군요. 우리나라에서 우편제도가 시작된 건 천팔백팔십사 년 사월 이십삼일 우정총국이 문을 열면서부터입니다. 하지만 그해 십이월 갑신정변이 일어나 우정총국이 폐지되면서 우편 업무는 중단되고 말았습니다. 전 잘랐어요. 아, 생겼다가 중단됐고 그 다음에 십 년 뒤인 천팔백구십오 년 유월 일일 그 당시 우체국인 우체사에서는 우편물을 전한 사람도 없고 이를 최전부라 불렀습니다. 최전부 동그라미 잘랐어요. 지금은 집변, 집변인데 최전부. 방향성 좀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최전부가 먼저야, 집변이 먼저야? 하나 둘 셋. 최전부가 먼저죠. 이런 식의 문제 안 나올 것 같지만 은근히 나온다는 거. 최전부는 가죽 우편 배낭을 맨 채 긴 담뱃대 물고 다니고 두어 컬레의 짚신과 점심 도시락 누룽지 보따리를 차고 다녔습니다. 한 시간에 십 리씩 걸어야 하는 우편 배달은 여간 힘든 게 아니었습니다. 문학 수업 시간에 배운 백석 시인의 시 남신유 유동 박시복만 기억하시죠? 또 확인했어요. 잘라요. 그러니까 요런 걸로 한 번은 틀려본 애가 있을 거야. 자, 봐봐. 말하는 사람이 너희한테 질문했는지 너희가 나에게 질문했는지 이런 질문 열 번 나면 뭐예요? 말하는 사람이 질문하는 게 아홉 번이죠. 근데 뭐야, 뭐 하다가 아, 뭐가 궁금하시다고 이건 한 번 있었습니다. 수특에도. 그지? 그 방향성 꼭 기억해 주시고 계속 갑니다. 역시 많은 학생들이 이 시를 기억하고 있네요. 이 시의 제목은 곧 편지 봉투에 쓰는 주소 형식인데요. 당시 주소체계가 요즘처럼 정확하지 않다 보니 엉뚱한 집에 우편물을 잘못 배달하거나 일. 잃어버린 실수가 잦았습니다. 이. 그렇게 최전부가 우편물을 잃어버리고 우체사에 돌아오면 곤장을 맞고 집에 쫓겨나기도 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편물을 배달하다 개에게 물리는 한편 수친을 확인하다 남의 집에 한번 들어왔다고 붙들려 몰매 맞기도 했습니다. 질문을 두 번 했는데 한 번은 거의 몰랐고요. 한 번은 알았습니다. 일 문단에서 지금 언제 생겼는지 알고 있나요? 그랬더니 몰랐어요. 그죠? 두 번째 남신유주 아시나요? 그랬더니 많이 알았어요. 됐죠? 삼 문단. 하지만 사람들은 점차 최전부를 좋아하게 되고 우편 배달은 대감이라는 의미로 최대감으로 부르기도 했죠. 이름 벌써 세 개예요. 이전 최대감을 불릴 수 있어 이유는 최전부가 우편 배달 외에 다양한 역할을 수행한 덕분인데요. 그러면 도대체 최전부가 우편 배달 외에 어떤 일을 수행했길래 많은 사람들부터 호감을 얻게 된 걸까요? 재미있는 답변이 많네요. 당시 최전부는 들리라 하는 농부에게 점심을 날라주거나 일. 일하는 아기 엄마 대신 우는 아이를 업어주기도 했습니다. 이. 일찍 우편물과 함께 인정을까지 배달하니 최전부는 최대감 불리며 사람들의 사랑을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날 보세요. 저번보단 세밀하게 해야죠. 저번에 했던 거니까. 첫 번째 이름 가진 거 얘기했어. 그쵸? 근데 뭐 곤장 맞고 막 그러는 거, 그쵸? 이게 두 번째 이름부터가 중요해. 여러 가지 일을 해줘. 애도 막 봐주고, 그쵸? 그리고 세 번째 이름은 지금 불리는 이름. 이해되셨죠? 꼭 기억해야 돼. 자, 문제랍니다. 일, 이, 삼 번 이름 중에 누룽, 누룽지는 몇 번 이름이 먹었을까? 하나, 둘, 셋.
일 번이 먹었죠, 누룽지는. 그쵸? 내신에서 이런 게 나온단 말이에요. 이름 순서는 그러면서 나올 때 헷갈리는 순간 까는 거야. 누룽지? 이 번도 먹지 않아. 이 번도 먹었을 것 같지만 어쨌든 일 번 설명 때 누룽지가 나왔잖아. 그러니까 안 나온 거 자꾸 유추하지 말라는 거야. 누룽지 일 번에서 먹은 거 아니야? 맞죠?
네.
맞지? 오케이, 됐어. 다음 갑니다. 사 문단. 최전부라 명칭은 천구백오, 천구백오 년 집배원으로 바뀌게 되지만 일제강점을 거치면서 우체부로 불리다가 또 이름 바뀌었어. 천구백팔십 년대까지 집배원 명칭으로 다시 바뀌게 됩니다. 지금도 집배원이죠. 우체부란 명칭이 집배원으로 바뀌게 된 이유가 무엇인지 아시나요? 우체부가 자본을 연상시킨 낮춤하는 이유로 정부에서 집배원이란 명칭으로 부르도 유도했습니다. 청자의 반응을 확인했는데 사람들이 잘 모르니까 알려줬겠죠. 알면 뭐하러 알려줬겠어. 하지만 아직도 사람들은 집배원과 우체부라는 용어를 혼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용어 유래 알았으니 우체부라는 표현보다 집배원의 용어를 사용하기 위해 노력해야겠습니다. 요즘에는 집배원이 편지 외에 택배까지 배달하는데요. 고생하는 집배원을 만나려면 감사의 인사를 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전에 했던 건데 약간 더 세밀하게 보고 구조적으로 본다면 아, 이름이 몇 개로 바뀌었어? 하나, 둘, 셋, one, two, three, four. 무려 네 개였어요. 네 개 아니에요? 첫 번째 이름부터 한번 불러봐. 네 개 아니었을 수도 있어. 첫 번째 이름 뭐야?
최전부.
최전부. 두 번째 이름 뭐야?
최대감.
최대감. 그 다음에 또 잠깐 바뀌었던 게 뭐야?
집배원.
어, 최전부에서 집배원은 바뀌어. 그 다음에 우체부. 그 다음에 다시 집배원.
집배원.
어, 결국적으로 구조적으로 본다면 다섯 개인데 집배원이랑 이름이 겹치네. 이해되셨죠? 이런 식으로 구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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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조를 보자. 오케이, 좋습니다. 이 문제 뭐 일 번부터 삼 번까지 뭐 그냥 풀 수 있지. 일 번부터 삼 번까지 초고속으로 풀어볼게요. 이따 볼게요.